얼마 전에 한 황당한 뉴스를 보았습니다. 그 내용이 뭐냐면 일일구 종합상황실에 신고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신고자는 젊은 남성이었는데 그가 말하기를 지금 내가 다리에 힘이 풀려서 주저앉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구급차를 빨리 보내주면 좋겠다라는 것이었죠. 그 말에 이제 전화를 받은 소방대원이 이런저런 질문을 합니다. 혹시 술을 드셨습니까? 아니면 길을 가다가 넘어졌습니까? 이 남자는 다 아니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러자 대원이 묻습니다. 그러면 왜 다리에, 다리가 풀리셨습니까? 상황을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그러자 남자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제가 지금 하체 운동을 열심히 하고 집에 가고 있는 길인데 너무 열심히 했는지 다리에 힘이 풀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라는 것이었습니다. 뭐 했다고요? 하체 운동을 열심히 한 거예요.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다리가 풀린 거예요. 그 말을 듣고 공무원이 어떻게 했을까요? 소방대원. 아, 그러십니까? 긴급상황이군요. 빨리 소방대원을 구급차를 불러 보내드리겠습니다. 했을까요? 아니죠. 규정상 불가능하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출동을 거부합니다. 그래도 이 남자는 끝까지 고집을 피웁니다. 나는 그 거부 사항을 인정할 수 없습니다. 납득할 수 없습니다. 보내주지 않을 거면 당신 관등 성명 좀 알려주십시오. 참 이 사건을 보면서 제가 다 부끄럽더라고요. 어, 제가 다 민망하더라고요. 어떻게 저럴 수 있을까? 근데 여러분, 이 남자는 왜 그 상황에서 택시를 부를 수도 있고 아니면 가족들을 부를 수도 있는데 왜 일일구에 전화해서 구급차를 부르려 한 것일까요? 이유는 간단해요. 그것이 뭐냐면 스스로 생각할 때 지금 자신이 처한 상황이 구급차를 충분히 이용할 수 있는 상황이라고 알고 믿었기 때문일 겁니다. 왜? <clears throat> 지금 하체 운동하느라 다리가 풀린 이 상황이 자신에게는 뭐예요? 긴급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게 믿고 있기 때문에. 근데 문제는 뭐예요? 그것이 국가가 정한 소방법이나 구급차 이용 규정과는 전혀 해당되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잘못된 정보, 지식을 갖고 있었던 거죠. 다르게 얘기하면 내 생각, 내 뜻, 내 방식이 옳다라고 믿으면서 그것을 주장하려 했고 그것을 이용하려 했어요. 그러다 보니 이렇게 엉뚱하고 부끄러운 행동을 하게 된 것입니다. 저는 이 뉴스를 보면서 한 가지 중요한 교훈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우리가 바르게 알아야 바르게 행동할 수 있다라는 거죠. 물론 바르게 알아도 잘못된 행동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죠? 이 세상에 법과 규칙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래도 사람들은 법을 어겨요. 범죄를 저지릅니다. 그런데 처음부터 아예 잘못 알게 되면 그 사람은 바른 행동을 할 수 있다 없다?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정말 사람답게 살려면 정확한 정보, 정확한 지식을 얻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것이 나라의 법이나 제도이든 아니면 다른 사람에 대한 정보이든 말이죠. 만약 그렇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 사람처럼 되는 거예요. 또한 다른 사람에 대해서 오해가 생기게 되고 왜곡된 시선으로 바라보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결국 관계를 무너뜨리고 깨어지게 하고 상대에게 또 내 자신에게도 크고 작은 피해나 상처를 줄 수 있다라는 거죠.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신앙생활은 어디서부터 시작되느냐? 예수님을 바로 아는 것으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예수님을 바로 아는 것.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 주님이 왜 이 땅에 오셨는지, 주님의 우리를 향한 뜻과 목적과 계획이 무엇인지 등등등 이러한 주님에 대한 바르고 정확한 지식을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우리의 신앙, 그리고 신앙 또한 그 주님이 기대하시고 바라시는 방향과 방법으로 나아갈 수 있을 것이고, 또 그것이 우리에게 풍성한 신앙의 열매를 거두게 할 것이라는 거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우리 주님에 대한 바른 지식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까? 지난주 우리가 예수님께서 메시아 사역을 시작하시기 전에 그 길을 예비하는 자로 부름받은 세례 요한의 등장, 그의 선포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가 광야에서 외친 소리가 무엇입니까? 회개하여라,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라는 겁니다. 그의 선포가 얼마나 강력했는지 그 선포를 들은 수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으로 앞으로 나아갑니다. 그리고 그에게 세례를 받습니다. 그 세례 요한의 능력 앞에 사람들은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것이 얼마나 대단했던지 어떤 사람들은 세례 요한을 보면 뭐라고 불렀습니까? 당신이 혹시 메시아가 아닙니까?
아마 이전까지 세례 요한은요, 이러한 관심과 높임과 영광을 받은 적이 한 번도 없었을 겁니다. 그죠? 예수님이 공생 시작하시기 전처럼 평범한 청년을 보냈을 겁니다. 그런데 그가 한순간에 사람들로부터 메시아가 아니냐라는 칭호까지 들을 정도로 위대한 존재가 됐습니다. 만약 제가 세례 요한이었다면 어깨에 힘 좀 들어갈 것 같아요. 그리고 정말 내가 메시아가 된 것인 양 내 능력을, 권위를 막 드러내고 싶었을 것 같아요. 근데 세례 요한은 어땠습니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는 오히려 자신을 메시아로 떠받드는 사람들에게 뭐라고 불러요? 뭐라고 얘기해요? 나는 어떤 사람, 어떤 존재다? 앞으로 오실 그분의 신발끈조차 풀지 못할 그럴 자격도 없는 존재다라고 고백합니다. 신발끈은 누가 풀어요? 당시에 종이 푸는 거죠. 노예가 푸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신은 예수님의 노예조차 되지 않는 비천한 자라는 것을 고백한 것입니다. 그렇게 볼 때 여러분, 세례 요한만큼 겸손하고 믿음 있는 사람이 성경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을 뭐라고 칭찬하셨어요? 여러분 잘 아시죠? 여자가 낳은 사람 중에 이보다 큰 사람이 없다. 어떻게 보면 인간으로서 예수님 다음으로 넘버 투는 되는 것 같아요. 세례 요한이. 모든 면에서 보나. 그만큼 세례 요한은 완벽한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요, 그런 세례 요한의 믿음에도요, 허점이 있었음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 잘 읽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지금 세례 요한이 어디에 있습니까? 감옥에 있죠. 이 절에 얘기하죠. 그리스도가 하신 일들을 감옥에서 전해 들었다. 세례 요한이 왜 감옥에 갔을까요? 뭐가 큰 죄를 저질러서일까요? 아닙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을 보면 그 내용이 등장하는데 아마 여러분 다 아실 겁니다. 세례 요한 당시에 갈릴리를 다스리던 분봉왕이 누구냐? 헤롯 안티파스라는 왕입니다. 근데 이 헤롯 왕이 큰 잘못을 저지릅니다. 그것이 뭐냐면 동생네 집을 방문했다가 동생의 부인이었던 헤로디아한테 한눈에 반한 겁니다. 그를 겁탈합니다. 그러고 나서 어떻게 해요? 그를 자신의 왕비로 삼습니다. 그러면 원래 있던 본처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쫓아내는 거죠. 엄청난 부정 아닙니까? 그 사실을 알게 된 세례 요한이 헤롯을 책망합니다. 어떻게 그러실 수 있습니까? 어떻게 그런 죄를 지을 수 있습니까?
헤롯 왕이 왕 같아서는 당장 죽이고 싶었어요. 왕이면 못하겠어요, 그런 거? 그런데 워낙 그 당시에 세례 요한이 많은 이들에게 인기를 얻고 영광을 얻다 보니까 함부로 못 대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한 거예요? 감옥에 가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감옥에 있는 겁니다. 세례 요한으로서는 억울해요, 안 억울해요? 너무나 억울하죠. 왜? 선지자로서 아무리 왕이지만 잘못을 바로 잡아주고 회개할 기회를 준 것 아니겠어요? 또 그래야 나라가 정상적으로 세워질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 일 때문에 감옥에 갇힌 거예요. 그것까지는 오케이, 좋아요. 백 번 양보해. 그러나 감옥에 갇혔다 하더라도 그때 세례 요한이 기대한 게 무엇이었을까요? 빨리 예수님이 나를 꺼내주겠지라는 거죠. 이 감옥 생활 오래 하지 않을 거야. 왜? 나 예수님 오심을 예언한 선지자인데 그런 선지자를 주님이 가만히 놔두시겠어? 반드시 구해주실 거야. 그런데 현실은 그렇지 않아요. 계속 감옥에 있는 겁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너무나 답답한 상황이에요. 굉장히 실망스러운 상황이 아닐까요, 여러분? 그래서 기다리다 못한 세례 요한이 자신의 제자들을 면회 오게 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말씀을 보면 제자들에게 이렇게 얘기해요. 너, 너네 지금 예수님한테 가라. 가서 내가 하는 말을 전해주어라. 그 말이 뭡니까? 삼 절에 오실 그분이 당신이십니까? 우리가 다른 분을 기다려야 합니까? 이게 어떤 뜻이에요? 당신이 정말 메시아가 맞습니까? 아니면 진짜 메시아가 온다면 좀 알려주십시오라는 거예요. 지금 세례요한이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메시아인 것을 뭐 하고 있어요? 의심하고 있는 거죠. 불신하고 있는 겁니다. 왜 이렇게 된 걸까? 당시 세례요한도요, 유대인으로서 메시아가 오심을 통해서 크게 기대한 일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이스라엘의 해방입니다. 이스라엘은요, 늘 역사적으로 늘 다른 민족의 지배를 받으며 살아왔어요. 과거로부터 보면 이집트, 바벨론, 아시리아, 페르시아, 또 지금은 누구? 로마 제국의 압제 아래에 있습니다. 곧 그들에게 메시아는 어떤 존재냐? 그 로마의 압제로부터, 악의 세력들로부터 해방과 자유를 허락하실 분이셨습니다. 그런데 돌아가는 상황을 보면 그런 일이 일어날 것 같지 않은 거예요. 메시아가 오셨다고 하는데, 오시고 나서 시간이 많이 흐른 것 같은데 여전히 로마 제국은 굳건합니다. 자신을 괴롭히고 핍박하는 권력자들이 심판을 받아야 되는데, 멸망당해야 되는데 오히려 더 호의호식하며 자신의 권력을 누리며 살아갑니다.
또한 지금도 어때요? 한 나라의 왕이라고 하는 그 사람은 동생의 아내를 빼앗고 자기 아내를 버린 그 파렴치한 죄를 저질렀는데도 어떠한 법의 심판도 받지 않고 있습니다. 메시아라면, 구세주라면 당연히 그런 사람들을 심판하고 처벌하셔야 되는 것 아닙니까? 또 그것이 메시아 역할뿐만이 아니라 그렇게 되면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위엄과 능력을 드러낼 수 있는 것 아닐까요? 많은 유대인들이 그리고 세례 요한이 그러한 메시아를 기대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지 않아요. 세상은 바뀌지 않아요. 그러니 실망하고 좌절하게 되는 거죠. 세례 요한처럼 예수님의 메시아이신 것에 대해서 의심하게 되고 믿음이 약해져만 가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 질문을 듣게 되신 예수님께서 뭐라고 대답하십니까? 그래, 내가 메시아다. 분명히 알려줘라. 이렇게 얘기하지 않으셔요. 대신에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 절에 가서 너희가 듣고 본 것을 요한에게 알려주어라. 곧 예수님은요, 내가 어떠한 존재인지 다이렉트로 밝히시기에 앞서 세례 요한이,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목격한 예수님의 삶과 행동과 사역을 통해서 자신이 이 땅의 메시아로 온 목적과 뜻을 발견하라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 제자들이 듣고 본 것이 예수님의 어떠한 모습입니까? 오 절에 나오지요. 눈먼 사람이 보고, 다리 저는 사람이 걷고, 나병 환자가 깨끗해지고, 듣지 못하는 사람이 듣고, 죽은 사람이 살고, 가난한 사람이 복음을 듣는 일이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사역들, 행하신 일들을 통해 알려주시고자 하셨던 메시아는 어떠한 존재입니까, 여러분? 세례 요한이나 많은 유대인들이 기대하고 있었던 힘과 권력으로 세상을 지배하고 심판하는 자이었습니까? 아니었다라는 거죠. 예수님의 삶을 통해 보여주신 메시아는 어떤 존재냐? 약하고 소외되고 가난하고 병든 자들을 치유하시고 회복하시는 메시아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요, 여러분, 예수님은 세상을 심판하시기 위해 오시지 않았습니다. 물론 마지막 때가 되면 누군가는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주님께서 원하시는 일일까요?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메시아로서의 예수님의 사역은 심판이 아닌 구원입니다. 정죄가 아닌 용서입니다. 통치가 아닌 회복입니다. 죽음이 아닌 영생이고 전쟁이 아닌 평화입니다. 그 일 위해 주님은 가장 낮은 곳으로, 가장 비천한 곳으로 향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눈먼 자, 다리 저는 자, 나병에 걸린 자, 듣지 못하는 자, 심지어 죽은 자들의 자리까지 나아가셨던 것이고, 그들을 살리고 회복시킴을 통해서 자신의 존재를, 구원의 복음을 드러내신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렇다고 주님의 구원과 용서와 회복의 대상이 단지 그런 사람들에게만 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왜? 주님은 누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어요? 온 땅을 구원하시기 위해 오셨기 때문이죠. 온 세상을 향한 구원이 예수님의 사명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에게는 누구도 구원의 대상입니까? 누구도 회복의 대상이고 누구의 변, 누구도 변화의 대상이 되는 것입니까? 지금 유대인들이 핍박하고 박해하는 로마 황제, 그리고 그에게 속한 모든 권력자들도 예수님에게는 사랑의 대상이고 구원의 대상이었다라는 겁니다. 주님은 그들 또한 구원의 복음을 듣고 깨달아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듭나기를 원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예수님께서 자신의 삶을 통해 보여주시고 가르쳐 주신 메시아에 대한 정확하고 바른 지식이라는 것입니다. 며칠 전에 돌아가셨죠. 이어령 교수님이 생전에 하셨던 인터뷰를 내용을 보게 됐습니다. 그 인터뷰에서 이어령 선생님께서 못 배운 티가 나는 사람의 네 가지 모습을 설명해 주셨어요. 못 배운 티가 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 첫 번째, 자기 말만 하고 들을 줄 모르는 태도를 가진 사람이다. 곧 상대의 말을 끊고 대화를 독점하려 하고 끝까지 남의 말을 듣지 않는 사람은 못 배운 티가 나는 거다. 두 번째, 쉽게 단정짓고 판단하는 태도를 가진 사람이다. 그러니까 못 배운 사람은 빨리 세상을 단정하고 사람을 평가하고 재단한다라는 겁니다. 세 번째, 못 배운 티가 나는 사람 어떤 사람이냐? 감정적으로 행동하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그런 사람은 작은 일에도 금방 분노하거나 비아냥된다라고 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 못 배운 티가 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자기 기준만 옳다고 믿으며 전혀 변화되려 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이어령 선생님은 배움의 가능, 핵심을 변화의 가능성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못 배운 티가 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자신의 기존의 생각을 끝까지 고수하고 새로운 관점이나 정보나 지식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라는 거죠. 교수님이 이 모든 것을 종합하면서 이러한 결론을 내립니다. 배움이라는 것은, 배운 사람이라는 것은 학력이 아니라 태도에서 드러나는 것이다라는 겁니다. 곧 그 사람이 바른 지식을 갖고 있는지, 바르게 알고 바른 깨달음을 가지고 있는지 그렇지 않은지는 그가 학력이 얼마나 되는지, 공부를 얼마나 많이 했는지, 가방끈이 얼마나 긴지가 아니라 결국 그의 삶의 행동과 태도를 통해 결정된다라는 거죠. 저는 그 글을 보면서 우리의 신앙도 돌아보게 됩니다. 제가 서론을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의 신앙은 어디서부터 시작한다고 그랬습니까? 예수님을 바로 아는 것부터 시작된다 그랬습니다. 근데 그 지식이라는 것이 성경을 많이 알고 있다고, 외우고 있다고 얻어지는 것일까요? 신앙의 연륜이 오래되었다고, 예수님 오래 믿었다고 저절로 생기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우리는 그 지식을 어디서 얻고 배울 수 있을까? 바로 성경에 기록된 예수님의 삶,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의 성품, 예수님의 행동, 예수님의 태도를 통해서 우리는 얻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도 때로 이 이어령 교수님처럼 말씀처럼 못 배운 티 나는 성도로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거나 받아들이려 하지 않고 끝까지 나의 뜻과 기준을 더 앞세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틀리고 내가 옳다라는 것을 증명해 보려고 합니다. 또 신앙생활 잘 하다가도 조금만 마음에 들지 않고 조금만 상처받으면 쉽게 포기하고 세상으로 돌아갈 때도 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여러 가지 과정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아무리 새로운 가르침과 새로운 은혜를 주셔도 그것이 나의 현실과 맞지 않는다고, 나의 상황과 다르다라고 생각하면 그것을 거부하고 따르지 않습니다. 그러니 아무리 오래 신앙생활 했다 한들, 아무리 이런저런 직분을 얻었다 한들 실상 우리의 믿음은 늘 거기서 거긴 겁니다. 늘 그 자리에 머물러 있는 겁니다. 성장하지 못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 안에 뭐만 생기는 거예요? 주님을 향한 불평과 불만, 의심과 불신이 자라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메시아로서의 사명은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오신 것으로, 그리고 삼 년간 공생애를 마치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 부활하신 것으로 완성된 것입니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그 주님의 사명은 지금까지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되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그 일은 주님 혼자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름받은 이 땅의 모든 성도들과 함께 완성해 가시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 일을 감당해야 될 책임이 있고 사명이 있습니다. 그럼 우리 어떻게 그 일을 감당할 수 있을까? 주님께서 이 땅을 향한 자신의 뜻과 계획을 이루어 가시는 일에 우리가 어떻게 쓰여질 수 있을까? 저는 그것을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이효령 교수님의 표현을 빌려 배운 티 좀 내며 살자. 배운 티 내며 사는 것. 배운 티 내려면 뭐가 중요하다고요? 잘 배워야지요. 주님이요, 자신의 삶을 통해서 왜 내가 이 땅에 왔는지, 왜 인간의 몸으로 이 세상에 오셨는지를 분명히 보여주셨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우리를 괴롭히고 못살게 구는 사람들, 나에게 상처 주고 아픔 주는 사람들, 온갖 악한 일 하면서 잘 먹고 잘 사는 사람들을 심판하고 멸망시키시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죠. 주님은 그런 그들까지도 치유하시고 회복하시고 변화되게 하시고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다라는 것. 바로 그것이 주님의 백성인 이 땅의 모든 성도들이 배우고 닮고 따라가야 할 신앙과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성도인지 아닌지, 바르게 학습된 잘 배운 그리스도인인지 그렇지 않은지는 우리가 얼마나 성경의 지식을 많이 알고 있느냐, 많이 외우고 있느냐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신앙의 연륜이나 직분의 차이로 결정되는 것도 아닙니다. 오직 예수님께서 걸어가시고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그 희생과 사랑과 섬김의 모습이 우리의 삶으로, 행실로, 태도로 드러나게 될 때, 그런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구원의 은혜와 능력이 이 땅 가운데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에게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여러분이 기대하고 있는 예수님, 구세주의 모습은 어떤 것입니까? 혹시 내 스스로 생각할 때 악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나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나를 힘들고 어렵게 만드는 사람들을 이 땅에서 사라지게 하시고 무너뜨리시고 심판하시는 주님을 기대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 일을 위해서 주님 앞에 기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일이 나타나지 않으니까 실망하고 좌절하며 세례요한처럼 주님을 향해 이렇게 부르짖고 있지 않습니까? 당신이 구세주가 맞습니까? 당신이 정말 메시아가 맞습니까?
그것은 마치 하체 운동하다가 다리 힘 풀렸다고 일이구 구급대 찾고 부르는 그 사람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여러분, 바른 지식이 바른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는 것이고, 그 바른 믿음이 바른 삶과 행동과 태도로 나아가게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신앙은 반드시 어디서부터? 주님을 바로 아는 것부터 시작되어야 됩니다. 이 세상과 우리를 향한 주님의 뜻과 계획, 그리고 자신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신 그 이유와 목적을 우리가 제대로 깨닫고 배워야 우리의 신앙과 삶이 바르게 자라고 바르게 성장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의 단어로 얘기하면 사랑이라는 거죠. 사랑. 근데 그 주님의 사랑에는 차별이 없습니다. 편견이 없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아우, 저 사람은 절대 용서받을 수 없어, 저 사람은 절대 사랑받아서는 안 돼 라고 생각하는 그 사람들조차도 주님은 사랑하시고 용서하시고 품어주십니다. 그 사랑 때문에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 자녀가 된 것 아닙니까? 저와 여러분도 거듭나고 구원에 참여하게 된 것 아닐까요? 만약에 주님이 정말 심판자라면, 멸망시키기에 이 땅에 오셨다면 우리는 애초에 이 세상이 없었을 겁니다. 우리는 이미 심판받아 죽었을 겁니다. 그러다 주님의 사랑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주님이 그렇게 사랑하셨다면 우리도 마땅히 그 사랑을 따라가야 됩니다. 상대방이 누구이든지 긍휼한 마음으로 용서해 줄 수 있어야 됩니다. 품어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들의 구원을 위해 기도해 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때 그동안 우리의 마음에 있었던, 우리의 영혼을 짓누르고 있던 증오와 분노의 감정은 사라지게 될 것이고, 그곳에 성령께서 부어주시는 참된 평안과 기쁨이 채워질 것입니다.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기다리는, 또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이 대림절, 저 여러분의 삶과 영혼 가운데 우리를 위해, 이 세상을 위해 아낌없이 자신의 생명까지 내어주신 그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게 채워지는 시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더 나아가 그 사랑 안에서 그 사랑을 배우고 담고 행하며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일터, 또 우리가 거하는 모든 곳에 이 땅에 평화로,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전해지고 드러내며 살아가는 거룩한 주님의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